예산 날치기 서슴없이 하는 문희상 의원, 문희상 의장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세금 도둑 민주당 위성정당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선거법 날치기 꿈도 꾸지 마라!
꾸지 마라! 꾸지 마라! 꾸지 마라!
공수처 날치기 생각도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세금 도둑 민주당은 당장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예산 날치기 문희상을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국회 말살 문정권은 사과하라!
사과하라! 사과하라! 사과하라!
네. 예산 도둑 예산안 날치기 민주당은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예산 날치기 세금 도둑 문희상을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국회 말살 문정권은 사과하라!
사과하라! 사과하라! 사과하라!
네. 예산 도둑 예산안 날치기 민주당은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예산 날치기 세금 도둑 문희상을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국회 말살 문정권은 사과하라!
사과하라! 사과하라! 사과하라!
네.